안녕 여러분, 어, 온라인 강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 어, 우리가 온라인에서 배운 재난안전에 대한 최종 마무리, 마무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범위가 재난안전이 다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문제를 몇 개 풀어보면서 총정리해 보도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뭐, 어, 학생 여러분들은 그 문제지 나간 걸 열어보면 되겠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문제 풀고 어, 또 다시 한번 복습하고 이렇게 봅시다. 자, 일 번 문제 봐주세요. 일 번 문제. 자, 일 번 문제. 재난, 재해, 어, 재해와 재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재해와 재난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자, 몇 번일까요? 일 번 지진, 이 번 화산 폭발, 삼 번 감염성 질병 확산, 사 번 화학물질 유출, 오 번 암치료제 개발. 어, 우리가 배웠듯이 재난, 재난은 국민과 국가에 피해를 주는 게 재난이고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피해를 재해라고 했습니다. 그런 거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몇 번이요? 그렇죠? 오 번이 되겠죠. 그죠? 암치료제 개발은, 어, 재해라고 볼 수 없는 거죠. 한 번 더 정리할게요. 재난은 국민과 국가에 피해를 주는 게 재난이고 이로 인한 피해를 재해라고 하는 거죠. 자, 이 번 넘어가겠습니다. 이 번. 다음은 어떤 재해 재난에 대한 설명입니다. 첫 번째, 사고나 폭발로 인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사고나 폭발. 이 번, 사람이나 자연환경에 피해를 준다. 짧은 시간에 큰 피해를 발, 큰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 위에 설명하는, 설명에 해당하는 재해와 재난의 사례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답을 한번 찾아볼까요? 몇 번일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볼까요? 사고나 폭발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다. 사고나 폭발이라면 바로 태풍이나 이런 건 사고가 아니잖아. 그죠? 태풍은 자연재해지. 자, 여기서는 화학물질 유출이 되겠죠. 그죠? 화학물질 유출 같은 게 바로 사고나 폭발 위험이 있는 거죠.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삼 번. 그림은 우리나라 월별 기상재해 비율을 나타낸 것입니다. 월별로. 월별로 보니까 팔월달, 특히 팔월달에 되게 큰 게 있죠. 그죠? 팔월달 뭐가 큰지 지금 색깔이 제대로 보이는지 모르겠네요. 팔월달에 보니까 칠월, 팔월에 호우가 되게 많네. 그죠? 호우. 많은 비. 에 대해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문제를 한번 먼저 읽어보십시오.
자, 일 번. 칠월에서 구월에 기상재해가 가장 많다. 기상재해가. 뭐냐, 그죠? 칠월과, 아, 동그라미 잘 칠월과 팔월에 많다. 십일월은 눈으로 인한 재해가 가장 크다. 십일월은 눈으로 해당한, 눈으로 인한 거는 지금 보니까 눈이 바로 대설이잖아요. 그죠? 대설은 일월과 십이월에 제일 많은 거죠. 일월과 십이월, 십이월 대설. 대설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많은 눈이 오는 걸 말하는 거죠. 그죠? 울산에는 대설주의보가 내린 적이 거의 없죠. 거의 없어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일단 정답은 이 번이 되겠네요. 그죠? 이 번 틀렸네요. 그죠? 삼 번. 태풍으로 인한 피해는 팔월과 구월에 가장 많다. 맞는 말이죠. 자연재해로부터 비교적 안전한 때는 사월과 오월이다. 사월과 오월에는 보니까 어, 어떤 특별한 일들이 없다. 그죠? 어, 지금 보면 팔월과 구월에 특히 칠, 팔월, 구월 동안은 호우 또는 태풍 이런 게 크고 다른 때는 또 대설 이런 게 많은데 지금 보면 사월과 오월에는 아주 안정됐다. 그죠? 오 번 일 년 동안을 고려할 때 호우에 대한 피해가 가장 많다. 일 년 동안을 고려, 고려할 때 전체적으로 보면 우리나라가 피해를 보는 게 호우가 제일 많죠. 그래서 태풍이 온다 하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큰 재해에 해당하겠죠. 태풍이 주로 호우를 몰고 오니까 많은 비를 내리는 게 태화강이 그때 범람, 범람까지는 아니지만 그때 몇 년 전에 그런 일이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그죠? 자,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 재해, 재난, 사례와 피해를 올바르게 짝지은 것은? 자, 먼저 문제를 푸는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자, 사 번에 일 번 화학물질 유출, 화학물질 유출. 어, 사람과 자연 생태계에 피해를 준다. 맞는 말이죠. 사람한테요. 그지? 어, 이런 건 좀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감염성 질병. 감염성 질병은 감염, 사람, 그, 그 감염자에 접촉해서 지금처럼 코로나 바이러스처럼 어, 감염 환자와 접촉했을 때 생기는 거지. 이게 뭐 항공기 의한 사고 이런 건 아니죠. 그지? 삼 번 기상재해. 기상재해. 기상재해는 지진 해일이 아니고 기상재해는 홍수, 가뭄, 농경지, 뭐 침수 이런 거죠. 기상재해란 건 홍수 이런 걸 말하는 거지. 지진이나 해일이 아닙니다. 그죠? 사 번 운송수단 사고. 운송수단 사고. 어, 이것도 보면 감염자의 접촉, 감염자의 접촉한 건 감염성 질병 확산이 되겠죠. 그죠? 어, 운송수단 사고는 화학물질 유출 같은 거겠죠. 오 번 화산 폭발. 화산 폭발. 화산 폭발로 인해서 어, 뭐 운항이, 항공기 운항이 제한이 되고 이런 거지. 홍수, 화산 폭발로 인해 홍수가 일어나진 않잖아, 그죠? 홍수나 농경지 침수 이런 것들은 주로 호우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죠. 자, 정답은 사 번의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화학물질 유출, 사람과 자연 생태계에 큰 피해를 주는 거죠. 여기 지금 문제를 쭉 풀어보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지만 어, 실제로 우리가 어떤 그 단원보다도 중요한 겁니다. 그죠? 재해 재난 단원은 다른 단원보다 더 중요하니까 꼼꼼 보도록 합니다. 오 번. 지진이 발생했을 때 대처 방법으로 옳은 것은, 자, 골라보겠습니다. 기역. 가스나 전기를 차단하면 안 된다. 자, 지진 발생했을 때 가스나 이런 걸 차단해야 될까요? 안 해야 될까요? 그렇죠. 차단을 해야 되겠죠. 왜냐하면 어, 지진 때문에 가스가 누출된다거나 전기 누, 누전이 된다는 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그죠? 기역. 그 다음 니은. 진동이 멈추었을 때 대피해야 된다. 지진은 우리가 P파, S파가 있죠. 그죠? P파가 오고 나서 잠시 뒤에 그 바로 흔들리는 게 아니고 처음 흔들리고 나서 잠시 지진은 잠시 멈춥니다. 그때 어, 멈췄을 때 움직여야지 어, 지진이 계속되고 있는데 움직이다 보면 더 큰 대형 사고가 일어나는 거죠. 멈췄을 때, 진동이 멈췄을 때 대피하는 겁니다. 디귿. 대피할 때는 머리를 보호해야 된다. 맞는 말이죠. 그죠? 머리를 보호한다. 그래서 책가방이 있으면 책가방을 머리에 이렇게 어, 머리를 보호해서 헬멧이 제일 사실은 좋겠죠. 그죠? 근데 헬멧을 다 구비하고 있지 않으니까. 응? 응. 일단 맞는 말은 틀린 말은 기역, 맞는 말은 니은, 디귿. 자, 리을. 실내에서는 책상이나 식탁 아래로 피한다. 자, 피한다. 맞는 말일까요? 틀린 말일까요? 그렇죠? 어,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실내에서는 책상이나 식탁 아래로 일단 흔들릴 때는 흔들릴 때는 이렇게 하는 거죠. 실내에서는 아래로 피한다. 맞는 말입니다. 미음. 건물 밖으로 나갈 때는 승강기를 이용한다. 자, 어떻게 생각하면 빠르게 승강기는 어, 빠르니까 이걸 타고 빨리 나가야지. 하지만 승강기는 멈출 수도 있고 또 승강기가 갑자기 끊어지면서 아래로 추락할 수 있기 때문에 건물 밖으로 나갈 때는 절대 승강기를 이용하면 안 됩니다. 계단으로, 계단으로 피해야 되지 승강기 이용은 절대 안 됩니다. 자, 그랬을 때 오 번의 정답은 사 번이 되겠죠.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지진이 발생했을 때 진동이 멈추면 나간다. 그리고 머리를 보호한다. 실내에 있을 때는 식탁이나 책상 밑으로 일단 몸을, 어, 몸을 보호하는 거. 자, 중요합니다. 지진. 자, 통과할게요. 육 번. 운송수단 사고의 대처 방법으로 옳지 않는 것은 운송수단 사고입니다. 일단 문제를 한번 읽어보고 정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전동차 사고를 대비하여 안전장치 위치를 알아둔다. 맞는 말이죠. 전동차 사고를 대비하여 안전장치의 위치를 알아둔다. 이 번. 선박사고를 대비하여 구명조끼의 위치를 미리 파악한다. 어, 배를 탔을 때 어, 미리 봐두는 거죠. 아, 저쪽에 구명조끼가 있구나. 그 위급한 상황에서 방송이 나오면 어, 구명조끼를 빨리 입어야 되겠죠. 그죠? 삼 번. 비행기를 탑승할 때 좌석에서는 안전띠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 자, 삼 번 틀린 말이죠. 그죠? 비행기 탑승했을 때 안내요원이 하죠. 그죠? 어, 안전벨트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앞에서 다 일일이 체크를 해줍니다. 잠시만 어, 종이 끝나면 말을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 비행기를 탑승할 때 어, 안전띠를 꼭 착용해야 되는 거죠. 안전띠 착용. 안전띠 착용 중요합니다. 비행기나 배를 탈 때 승무원의 안내를 잘 들어야 한다. 당연하죠. 그죠? 어, 비행기나 배를 탔을 때는 성, 승무원이 안내하는 그런 중요한 얘기들을 귀 기울여 듣고 어, 중요한 물건들이 어디에 있는지, 구명조끼는 어디에 있는지 미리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번. 위험물질 수송 차량 사고 발생하면 사고 지점에서 빠져나와 대피해야 된다. 자, 이 말이 맞는 말일까 틀린 말일까요? 자, 위험물질을 수송하는 차량에서 사고가 발생하면 폭발이나 화재 위험성이 상당히 큰 거죠. 그죠? 일단은 거기에서 빠져나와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응. 거기서 같이 있다가 보면 더 큰 사고로 인해서 목숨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지역을 빠져나오는 게 정답입니다. 자, 육 번은 삼 번이 틀렸습니다. 비행기를 탑승할 때는 꼭 안전벨트를 하는 게 맞겠죠. 자, 지금까지 여섯 문제를 풀어보았는데 쌤하고 같이 풀어보는, 어, 풀어보니까 답이 다 바로바로 알 것 같지만 혼자 막상 해보면 또 답을 잘 못 찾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한 번 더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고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